새해가 밝은 지가 언 두 달하고도 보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올 한해는 성지의 벽두부터 어수선한 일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하는 약하다 그죠?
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뭐?
유튜브 영상.
네.
예, 유튜브 영상. 유튜브 영상. 잠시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정초부터 지구촌에는 중동 분쟁이 전면전으로 확대될 위기까지 갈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태가 다소 잠잠해지는 듯 하더니 또 반대편에서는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창궐하면서 올해도 약간 올해는 어쩌면 한창 징조가 좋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지구 반대편에서 들려오는 한 줄기 소망의 소식이 들려왔었습니다. 바로 우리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상을 받은 것입니다. 오사카가 아닙니다. 오스카상입니다. 그동안에는 이 오스카상은 백인들만의 잔치다, 영어권 국가들만의 잔치다라는 이 속설을 깨뜨리기도 한 기록을 세우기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생충 속 배경들이 외국 사람들에게서는 뭐 관광지를 넘어서 거의 뭐 성지로 여겨지는 풍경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항상 그 주인공들이 살아가는 반지하라는 유일한 우리나라에만의 문화가 있죠. 바로 이 거주지들이 이제는 앞서 말했던 것은 뭐 외국인들에게는 거의 뭐 성지로 보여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뭐 반지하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거의 뭐 신으로 뭐 숭배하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반지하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일을 쪽팔려 하기보다는 당당하게 자부심을 갖는 사람들도 아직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인식이 뭐 반지하에 사는 사람들은 뭐 실패한 사람들만의 최종 보금자리다, 뭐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이런 인식이 깊다 보니까는 여전히 반지하에 사는 것을 꺼려하는 분위기가 남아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지금 빈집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직 주택난을 들어서 출산을 기피하고 있는 풍조가 만연하고 있는 것이 그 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문득 저 역시 예전에 반지하에서 한 12년 정도를 살았던 시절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그럴 것입니다. 평생을 반지하에서 사는 사람도 많고 대대로 살아온 사람들도 있을 텐데 겨우 10년 산 것이 뭐 대수냐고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만 그만큼 저는 50년을 살면서 무수히 많은 이사를 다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뭐 12년이 가장 장수한 거주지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50이라고 하니까 뭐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그만큼 긍정적으로 밝게 살아가는 거, 그 비결인 거죠. 비결인 거죠. 그런데 뭐 흔히 뭐 반지하 사는 사람들이 뭐 과거에 뭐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사는 전혀 그러지 않거든요. 제 예전에 한 외할머니를 모시고 살았던 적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그래서인지 옛날 얘기를 자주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데 저희 어머니 어린 시절만 해도 외할아버지께서는 뭐 대학병원과 하고 학교를 세우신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경기도 포천에 80만 평 정도 되는 토지를 소유하기도 했었죠. 그러다 농지개혁 때 자신이 지분을 소장농들한테 나누어 주었고, 또 교회 장로였기 때문에 자신이 섬기는 교회에서 봉헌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듬해 전쟁이 일어나면서 완전히 풍비박산이 났다고 합니다. 제 작은 할아버지께서도 뭐 국회의원이 을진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또한 전쟁으로 인해서 완전히 가세가 몰락하고 만 거죠. 뭐 그런데 그런 것은 시대에 따라 뭐 어떻게 살았느냐에 대한 또 얼마나 그 일을 극복해 왔느냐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뭐 비교적 최근이라고 하나? 한 20년 됐죠. IMF 뭐 훨씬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6.25 같은 전쟁으로 인해서 그 환경이 바뀌기도 하고 뭐 또 제 청년 시절에는 뭐 IMF라는 시대의 경제난이 몰아닥쳐서 제가 관련 어느 어떤 책을 보았는데 뭐 그전에는 뭐 흔히들 개도 10,000원짜리 물고 다닐 정도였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또 그에 힘입어서 뭐 70%의 중산층이 뭐 80%까지 늘었던 시절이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기존의 중산층들은 뭐 준재벌급까지 올라서기도 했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IMF 이전에는 거의 뭐 300평에 가까운 저택에서 살았는데 뭐 그때까지만 해도 뭐 소비가 미덕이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뭐 힘들게 번 돈을 허투루 쓰지는 않았을 테죠. 그래서 대부분 뭐 은행에 저축을 했거나 그런데 그만 IMF가 터져서 수많은 은행들이 부도가 나서 한 푼도 건지지 못한 채 졸지에 알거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노릇입니까? 뭐 지금은 작가로 성공해서, 물론 재계에 성공한 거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시대에 대해서 자신의 경험담을 많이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화 얘기를 지금까지 영화 얘기를 했었는데 뭐 영화는 영화일 뿐이라고 말을 하지만 그거 어머니 뭐 외화를 벌어들인 것입니다. 그 밖에도 뭐 구독자 1000명과 시청 4000시간 이상을 달성하신 전국의 유튜버분들도 그 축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대개 당장 희망이 생겨서 버티는 성향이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아도 버티다 보면 희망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꾸준히 희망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가 많은 시련을 이겨내면 언젠가는 희망이 올 수 있다는 것 사실을 인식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